봉사하는 사람이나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성막의 재료가 정해져 있고 성막의 규격과 성막의 기구가 정해져 있습니다. 지성소에 있어야 할 것이 정해져 있고 성소에 있어야 할 것과 성막의 뜰에 있어야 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지성소에 있어야 할 것을 성막의 뜰로 가지고 나올 수 없습니다. 성소에 있어야 될 것을 지성소에 넣으면 안 됩니다. 정해진 장소, 정해진 기능입니다. 정해진 기능 외에, 목적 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도 정해져 있습니다. 레위인, 게르손, 므라리, 고핫 자손, 그리고 아론입니다. 다른 사람은 안 됩니다. 오직 반드시 꼭 그 사람들이어야만 합니다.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이 입어야 할 복장도 정해져 있습니다. 속바지에서부터 겉옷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스스로 홀로 정하셨습니다. 의논하거나 타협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홀로 계획하시고 하나님 홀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8장 2절, 아론이 입은 옷은 거룩합니다. 아론이 입을 옷은 영화롭습니다. 아론이 입을 옷은 아름답습니다. 인생이든 신학이든 돌아보면 후회하지요. 2024년, 2023년 돌아보면 후회합니다. 왜 그럴까? 왜 돌아보면 후회할까요? 열심히 살지 않아서, 열심히 신앙생활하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예, 물론 그럴 수 있지요. 그러나 인생이든 신학이든 하나님 앞에서 펼쳐지는 세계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의 후회는 여러분 열심의 문제가 아니라 발음의 문제입니다. 정해진 것을 하지 않아서 문제다 하는 거지요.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를 성막의 뜰로 기를 다해서 힘을 다해서 낑낑거리며 끙끙대며 끌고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고가 헛수고입니다. 성막의 뜰에 있는 물두멍을 온갖 땀을 다 흘리면서 성소 안에 넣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땀을 허망하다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성막에서 그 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그 옷을 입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입었으나 벌거벗은 허무인 겁니다. 성도들 가만히 보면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기는 하는데 참 죄송하게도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모두 다 피, 땀, 눈물을 흘리긴 흘리는데 정말 죄송하게도 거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2024년 어떻습니까? 물어보면 후회입니다. 출애굽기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 정해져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영화로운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신앙이 그리고 인생이 정해진 것을 하는 것, 그래서 아름다워져 가는 것이 인생이고요. 영화로워져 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출애굽기 28장 2절, 영화롭다는 뜻이 하나님을 나타낸다 였습니다. 아름답다는 뜻은 빛난다 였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야말로 빛나는 인생이고 아름다운 인생이지요. 성도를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그리고 아름답게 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작정 아래에 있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옷을 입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작정 아래에 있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입으라 하신 그 옷을 반드시 입어야 됩니다. 대제사장이 양복이나 한복이 아니라 에봇을 입어야 합니다. 왜 그렇지요? 하나님의 작정, 빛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이 입어야 하는 에봇을요, 출애굽기 28장 6절 한번 보십시오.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28장 8절도 보십시오. 에봇 위에 매는 띠도 에봇과 동일하게 금색과 금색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야 됩니다. 에봇 앞에 착용해야 될 판결 흉패 역시 출애굽기 28장 15절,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어 입어야 합니다. 같은 재료입니다. 같은 재료로 에봇을 만들고 같은 재료로 띠와 판결 흉패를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다고요? 영화롭다고요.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그렇다고요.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되어 있는 것들이 성막의 문이었습니다. 성소의 휘장이었습니다. 지성소의 휘장이었습니다. 성소 안에 있는 첫 번째 앙장이 금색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을 봤는데 그 사람이 입은 옷, 에봇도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고, 띠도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고, 판결 흉패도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왜 이렇다고요? 하나님의 작정 아래에서 모두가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물어보면 성막을 바라보고 있는 모든 성도들은 지성소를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지성소가 어떤 집이었지요? 예, 금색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어진 집이었습니다. 왜 그 안에 계셔야 됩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실을, 베실을 통해서 에덴에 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 성막의 문, 성막의 재료들, 대제사장이 입고 있는 에봇을 통해서 에덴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문과 휘장과 옷이 모두 다 선포하고 있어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모든 가르치는 것이 에덴, 에덴, 에덴입니다. 문을 봐도 에덴이고, 대제사장의 겉옷을 봐도 에덴이고, 성소에 들어갈 때도 에덴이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도 에덴이고, 무엇을 다 바라봐도 에덴, 에덴, 에덴입니다. 천국 가고 싶습니까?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천국이 있는 건 알지만 천국을 소망하지는 않는 게 오늘입니다. 지금만 그럴까요? 아니요. 성막을 살았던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모든 것을 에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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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덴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왜요? 이 땅이 좋다는 거예요. 말 한 마리에서 말 두 마리 느는 게 재미고요. 소 한 마리 키우다 소 10마리 되는 게 재미지, 그 에덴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기어이 성도들에게 에덴을 보여줍니다. 문을 하나 지나고 또 하나 지나고 또 하나 지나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에덴을 외치고 있습니다. 아니다. 소 좀 보지 말고 양 좀 보지 말고 염소 좀 보지 말고 비둘기 좀 보지 말고 이 땅 좀 보지 말고 제발 좀 에덴 좀 바라봐라. 하나님 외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막의 기구들과 대제사장의 에봇을 통해서 에덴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제사장이 에봇을 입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이분은 말씀을 하나 찾아가면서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왜 에봇을 입어야만 했는가? 창세기 3장 24절 한번 가보십시오. 창세기 3장 24절. 구약성경 4페이지입니다.
창세기 3장 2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성막이 에덴을 보여주고 에봇이 에덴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창세기 3장 24절 보니까 에덴으로 향하는 길이 그리고 생명나무의 길이 막혔습니다. 성막과 대제사장의 복장이 창세기 3장 24절 인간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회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사람이 상실한 것은 금과 은과 소와 양이 아니라 에덴입니다. 사람들이 찾아야 되는 것, 사람들이 회복해야 되는 것은 통장이 아니라 금덩어리, 은덩어리 아니라 에덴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에덴을 회복하고 에덴에 입성해야 되는데 거기에 도착해 보니까 두루 도는 불칼이 있고 그룹들이 있어서 그 문이 닫히고 막혀 있다 하는 거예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28장 대제사장이 에봇을 딱 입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누구도가 아니라 대제사장이 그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왜 대제사장이 그 옷 에봇을 입어야 하느냐 하는 겁니다. 창세기 4장 1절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4장 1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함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아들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담 아들의 이름을 가인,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왜 그렇지요? 왜 아담이 그리고 하와가 아들의 이름을 가인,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고 지어야 했을까요? 이 이름에는 아담의 의도가 있고 이 이름에는 하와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가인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로 꼭 반드시 아들을 낳게 하셨다는 이름을 아담과 하와가 지어야만 했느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세기 15장에 답이 있는데, 창세기 3장 15절 첫 아담과 마지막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가인이 하와가 아들의 이름을 왜 가인이라고 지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아담이 기다리고 하와가 기다린 것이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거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야 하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덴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그 방법밖에 없거든요. 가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 입성하기를 기대하는 소망의 이름인 겁니다. 우리는 듣기는 들어도 보지 못한 에덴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문자로 접한 에덴이지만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은 경험된 에덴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났어요. 그리고 에덴인 겁니다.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나 보니까 에덴이 과연 에덴, 기쁨의 땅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아담의 소망이 뭔가? 에덴입니다. 하와의 소망이 뭔가? 하루빨리 여인의 후손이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대와 소망 속에 아들이 태어났으니 얼마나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담하고 하와가 아들이 태어난 것 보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제 비로소 제가 에덴에 들어갈 수 있군요. 하나님 나로 득남하셨기에 이 여인의 후손인 이 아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비로소 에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라고 지은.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에덴이 어떤 곳인지 잘 보셔야 됩니다. 에덴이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의 편에서 두루도는 불칼과 구름으로 그 문을 막으셔야 했습니다. 에덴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담과 하와가 아들의 이름을 가인이라고 지어야만 했습니다. 에덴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막의 문, 휘장의 문, 지성소의 문, 첫 번째 앙장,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만들어야 됐습니다. 에덴이 얼마나 중요한지 대제사장의 에봇과 그 띠와 판결 흉패가 금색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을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좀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경험한 에덴을 얼마나 얼마나 기대하고 소망하는지를 좀 보십시오. 그리고 그 막힌 문 앞에 대제사장 아론이 에봇을 다 입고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 아론이 에봇을 탁 입고 있으면 보십시오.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대제사장 아론이 에봇을 입고 있으면 보십시오. 창세기 4장 1절입니다. 에봇을 입은 대제사장은 창세기 3장 15절, 예, 맞습니다. 제가 당신들이 기대하는 에덴에 들어갈 수 있는 여인의 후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에봇을 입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창세기 4장 1절, 예, 맞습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바라던 소망과 기대를 이뤄줄 소망의 이름이 바로 접니다. 에봇은 에덴을 보여주고 에봇을 입은 대제사장은 에덴의 열쇠가 되는 거죠. 에봇을 보는 모든 성도들에게, 예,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갈 곳이 있습니다. 에덴은 모든 성도들에게 에덴을 대망하게 하는 옷입니다. 에덴의 입성이야말로 모든 인류의 최종 목적이자 꿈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수단이 에봇입니다. 어젯밤에 여러분 뭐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2025년 목표, 2025년 목적 이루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바라는 게 그게 아니랍니다. 에덴입니다. 2025년 모든 직장인들의 소망 1번이 임금 인상이래요. 오르면 좋지요. 많이 오르면 더 좋지요. 그런데 임금 인상보다 우리가 성도가 모든 인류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소망은 에덴의 회복, 에덴의 입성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잃어버린 열정이 여기에 있다는 걸 좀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1년, 2년, 3년 동안 제가 들어보지 못한 기도가 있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들 대학교 갑니다. 입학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딸 결혼합니다. 결혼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들 딸 취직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런데요, 천국에 대한 기도는 하지 않더라고요. 에덴입니다. 두루 도는 불칼이 있는 에덴입니다. 그룹들이 지키고 있는 에덴입니다. 그 문을 통과해야 에덴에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인이 태어났으나 실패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좌절이 느껴지시는지요? 이거는 금덩어리, 금송아지 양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에덴의 잃고 얻고의 문제인 거죠. 그 앞에 대제사장 에봇을 탁 입고 있는 거예요. 가인으로 되지 않는데 아론이 에봇을 입고 탁 있는 거예요. 이 의미가 어떤 의미냐? 히브리서 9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7절과 8절 한번 보십시오. 신약성경 360페이지. 신약성경 360페이지 히브리서 9장 7절과 8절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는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가인은 에덴 입성에 실패했습니다. 아론이 대제사장 에봇을 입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7절 지성소에 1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아, 에덴에 한 번 들어갔네요. 그러나 아직 멀었습니다. 가인의 형편보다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아직 부족합니다. 히브리서 9장 8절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인은 아예 들어가지 못했고 아론은 1년에 겨우 한 번, 그것도 혼자 들어갔지만 이것 가지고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혼자 들어갈 수 없는 것이고 모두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더 큰 제사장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능력과 존재에 있어서 가인과 아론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 오셔야 된다 하는 거예요. 지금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에봇을 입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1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에덴에 한 번 들어갑니다. 저 혼자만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구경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뭐 하느냐? 여러분, 대망하십시오. 저보다 더 큰 대제사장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히브리서 9장 11절과 12절 한번 보십시오. 히브리서 9장 11절과 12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7절하고 8절까지는 이제 아론의 영역인 겁니다. 대제사장이기는 하지만 아직 부족하고 연약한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더 큰 대제사장이 오셔야 했습니다. 아론님, 어떻게 에덴의 유일한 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까? 아론님, 동쪽으로 난 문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습니까?
에봇을 입은 아론이 외치는 거예요. 예, 더 큰 대제사장을 기다리십시오. 참 여인의 후손을 기다리십시오. 두루도는 불칼이 어쩌지 못하는 분, 그룹들도 경배하는 분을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11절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에 오셨습니다. 이게 소망입니다. 구원의 큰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에봇을 입은 대제사장이 아론이 보여줬던 바로 그분이 오신 겁니다. 천사도 두루두는 불칼도 막지 못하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에덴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 대제사장이라는 것이 아론이 보여준 세계라면 아론이 또 더 큰 대제사장을 에봇을 통해 보여주는 거지요. 동쪽으로 남문으로 오십시오. 에덴으로 인도하는 분은 대제사장밖에 없습니다. 천사도 막지 못하고 마귀도 막지 못할 존귀한 분이 오실 겁니다. 더 큰 대제사장이여 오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대답할지 알지만 질문할게요. 예수님 믿습니까? 소망이 있습니까? 에덴을 소망합니까? 예수님이 성도를 아버지의 집으로 은혜의 보좌로 향하는 길을 만드신 유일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하신 예수님께서요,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나를 쫓아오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갈 수 없습니다. 나를 쫓아오지 않으면 에덴으로 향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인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뒤쫓아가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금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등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사람인 거지요. 예, 좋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에덴을 향해 가겠습니다. 내 눈에 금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2025년에 세운 여러분들의 계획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허무할 수 있습니다. 허망할 수 있습니다. 헛수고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눈을 부릅뜨고 바라야 될 것은 예수님의 뒤꿈치입니다. 놓치면 큰일 납니다.
내가 곧 길이요 하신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성도는요, 예수님께서 만드신 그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부자 되는 사람 아니고요, 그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로의 길, 에덴으로의 길을 만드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만드신 길을 걷는 왕 같은 제사장이 성도입니다. 과거에 대제사장이 에봇을 입어 하나님 보여줬지요. 그리고 에덴을 보여줬지요. 오늘날 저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만드신 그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길을 걸으면서 에덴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그래서 그 길을 걷는 성도는 아름답고요. 그 길을 걷는 성도의 사람은 빛납니다. 그 길을 걸어야 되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묻지 않으실 것들이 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의 차를 몰았는지 묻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몇 평에서 살았는지 묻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사회적 지위와 직책을 묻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물질을 모았는지 묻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기 위하여 얼마나 바빴는지 묻지 않으실 겁니다. 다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왕으로 살았는지 물어보실 겁니다. 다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 살았는지 물어보실 겁니다. 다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선지자로 살았는지 물어보실 겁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부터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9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에서부터 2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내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쁜 열매 가지고 안 된답니다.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 하나님을 나타내는 빛나는 열매를 맺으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길 잃은 자들의 길이 돼 주었는지, 어둠 속에 빛이 돼 주었는지, 부패와 부정 속에 정의와 공의를 행했는지를 물어보실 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인생을 열심히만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태복음 7장 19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가 인생의 마침입니다. 정해진 길이 있습니다. 정해진 일이 있습니다. 정해진 옷이 있습니다. 에덴을 보여주는 제사장이 되십시오. 하나님을 보여주는 왕이 되십시오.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고 하나님께서 맺으라고 하신 열매를 맺으시며 하나님께로, 에덴으로, 천국으로 전진하십시오. 그 길을 걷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에덴을 보여주는 영화롭고 빛나고 아름다운 성도. 그래서 2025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후회가 아닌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나날을 보내시는 복되고 복된 다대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